오늘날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미라클, 기적에 대해서 두 가지 태도가 있습니다. 크게는 어떤 분들은 신비주의적 입장을 가지고 기적을 사모하지만 약간 이성적인 삶을 터부시하는 분들이 있어요. 또 어떤 분들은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틀에서 삶을 살아가는데 기적에 대해서는 그런 일이 가능할까? 늘 기적을 터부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그러나 성경적인 그리스도인들은 이성적인 사람입니다. 할렐루야. 일단 이성적이어야 돼요. 여러분 상식적인 사람이 돼야 돼요. 생활신앙, 인격신앙. 그 인격과 함께 더불어 하나님의 기적을 믿고 살아가는 믿음의 태도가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. 오늘 삼십팔 절을 보십시오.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리다. 여기서 이루어지리다 이 말이 헬라 말로 게노이토인데 간절히 소망한다는 거예요. 어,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신 능하지 못하신 그 약속의 말씀이 내 삶 속에 이루어지기를 어떻게 해요? 간절히 원한다는 거예요. 대충 원하는 게 아니고. 여러분, 여러분 인생 가운데 어려움이 있을 때 그냥 이성적으로만 대하지는 않습니까? 혹시 그냥 신비주의적으로 대하지 않습니까? 딱 말씀을 붙들고 이 말씀이 내 삶 속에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는 간절한 태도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. 그런 말씀을 어느 정도로 신뢰하십니까?